가을의 바람 소리를 듣고서 내 몸에 이상이 섰다. 과거에 집착해서는 안 된다.
네, 안녕하십니까.
미래를 기대해서는 안 된다.
갱년기 아빠입니다. 지난주에 내가 엄나무순을 어, 지, 지난주에 딸락하다 못 따가지고 지난주에 약간 시거진 걸 따봤는데, 근데 괜찮아요.
단지 현재를 살아갈 평화를 가져라.
먹을만해. 이거 뭐 해놓으니까 되더라고.
세상에
그래가 이제 오늘은 마지막 어, 마무리 이제 엄나무순 그 뭐고, 내가 오늘 순을 순이란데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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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가노 이거 이걸 하려해.
공덕을 가져오는 스스로의 이름을
이거 야 있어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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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 하고 하기 전에 이제 순을 좀 따가지고 요거는 장아찌 담아 물라고 요거.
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
예. <clears throat> 근데 약간 씨고준 걸 먹어봐도 괜찮아. 괜찮고, 예.
세상은 사랑과
좋은 건 또 장아찌 담으면 희한할 것 같아. 그래가지고 순 따고, 그 오늘 이거 뭐 전지, <laughs> 예, 예, 전지, 예, 전지를 좀 해가지고, 그래가 어 뭐고 이거 해보려고.
새겨진
나도 이제 뭐 엄나무 삼 년 캐왔으면 뭐, 예? 뭐 전지도 한번 해볼 수 있잖아. 예? 뭐 이런 것도 연습을 해봐야지 알지. 그럼 뭐 뭐고 백날 뭐 유튜브 보고 있으면 많어. 보고 뭐 아 이래 하는구나 이래 하는구나, 아이고 야 때는 뭐 이렇게 해놓고 막상 해볼 거면 안 돼. 내가 직접 잘라보고, 예? 아 그럼 다음에 또 가지도 이래 벌 벌시는, 응? 벌 벌시는 그런 모습도 좀 보고 이래야지 그 뭐 되는 기지. 그 평생 또 이래 놔도 또 계속 커보면은 또 내년에 또 따먹기도 또 힘들잖아요. 이게, 이게 지금 내 생각에 지금 이만하면 내년에 이마에 갈 것 같아요. 그러면 잘라가 버려가지고, 예? 뭐 대충 뭐 그렇다고. 그래 저기 뭐고 내가 한 삼 년을 캐보, 이거 이거는 지금 삼 년 됐어요. 삼 년 된기고, 이거 이거는 내가 엄나무 묘목을 갖다가 산 게 아니고 강원도에 그 엄나무 이제 밭을 가지고 계신 분인데 그분이 계속 가져와 가지고 심어줬어요. 같이 심었어. 처음에 뭐 한 오십 개, 그 다음에 뭐 또 뭐 몇, 뭐, 걔가 하여튼 한 내가 내 대충 생각해가 전부 한 이백 개를 심었는 것 같아. 이백 개에서 뭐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다만. 그래, 첫 해 심은 것들이 지금 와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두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, 열여섯, 뭐 한 이삼, 이삼십 개 살아남았네. 그러고 그 다음에 심은 것들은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, 요런 거. 요런 거는 지금 몇 개인지 모르겠어요. 지금 크고 있는 중이라 가지고. 또 요런 게 또 뭐 몇십 개 돼. 또 그러고 완전히 막 바닥에 붙은 것들이 있어. 작년에 심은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게 완전히 바닥에 붙은 것들이 있는데, 이런 거.
어딨노? 여있네. 이, 이, 이거 완전히 바닥에 붙었잖아, 이거. 이거. 이 작년에 심은 것들. 이거 봐. 이거 완전히 이 바닥에 지금 붙어 있다니까요. 좀 해놔. 이게 또 커가지고 또 저마이 자란다니까. 한 내년쯤 되면 한 요만해지겠고, 예. 내년쯤 되면 한 요만해지겠고, 예. 또 그 다음에, 다음에 되면은 이제 저만해지는 거죠. 그때 되면 이제 한 전지를 한 삼 년 차쯤 되면은 뭐, 예. 예. 그때 되면은 이제 한 삼 년 차쯤 되면은 전지를 이 바닥 잘 봐야 돼요. 빨리 빨리 보면 죽어보여. 막 진짜 딱 바닥 그 바짝 붙은 거. 그래 전지를 이제 해줘야 된다니까요. 해주는 걸 이제 오늘 연습을 해보려고. 그러고 중요한 거는 뭐고, 이게 이제 엄나무를 내가 작년까지만 해도 내가 나도 또 살랐고 순을 이걸 좀 더 살랐고 했는데 또 캐주신다 그래가지고 그래가 캐 오셨길래 그래 뭐 뭐 기름값 좀 드리고 뭐 이거 하고 했지 했는데, 작년에 내가 검색했을 때는 한 뿌리당 요거 뭐 요만하게 뭐 뭐 일 년생인가 이 년생인가 내가 그건 잘 모르겠어요. 하여튼 뭐 심어가 살 수 있는 만큼 뭐 그런, 그런 걸 팔겠지. 그게 한 거시기 보자 이천 원씩 하더라고. 개당 이천 원. 그럼 백 개만 뭐 이십만 원. 근데 원래 또 이래 내가 검색을 해봤어. 검색이 천 원이 올랐네. 이제 삼천 원이라. 근데 천 원짜리도 있는데 진짜 근삽 해가지고 뭐가 뿌리 뿌리 근삽을 해가지고 금방 자라는 거 진짜 뭐 거의 뿌리라. 그거를 그걸 살 확률이 진짜 내가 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뭐 잘 잘 관리를 잘 하시는 분들이 전문가들이 막 그걸 살려내겠지. 우리 같은 초보가 뭐 그걸 가져와 가지고 그래 싸다고 저, 저 뭐 싸다고 좋은 게 아니다. 음. 그러고 돈은 값어치는 또 그만이 또 하잖아요. 비싸게 준 거는. 그리고 삼천 원짜리를 살라 그니까 좀 솔직히 또 한 백 개 살라 그니까 한 삼십만 원 큰 그건 아닌데, 그래도 뭐 굳이 뭐 또 내가 또 그 뭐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게 뭐 내가 엄나무를 장사를 할 건 아니고 이걸 가지고 그래가 그 그냥 차보고 그래가 뭐 엄나무가 이 뿌리로 이래 이제 뭐고 그 근 근 그 뭐라 카노 그 있어 하여튼 그거 아 근삽목. 아 내가 샤 금방도 이야기 해놓고 그걸 하니까 이게 뭐 내가 더덕은 아 더덕이란다. 이게 뭐 산더덕이 <laughs> 두릅은 해보니까 근삽목이 잘 되더라고요. 근데 내가 이 엄나무는 안 해봤거든. 왜 아예 놓가면 지금 이걸 캐가지고 해가지고 이게, 이게 삼 년 캐왔는데 죽어보면 안 하고 말이야. 죽어보면 그러니까 그래는 뭐하고 그래 뭐 요걸 내가 요 삽으로 요 요 요 만약에 요 요 요 뿌리 있잖아요. 삽으로 어? 뿌리를 왜 뿌리 근처에를 삽으로 막 이렇게 쿡 찍어 이래 이래. 왜?
한가운데 놓고
아, 야, 뿌리가 막 끊겨져 나가는 그런 느낌 들어.
어느새 이 모두 예수를 위해 마음의 번제를 일으키니 분쟁이 몰려
요런 식으로 좀, 저, 쿡쿡 해가 그 뿌리를 이렇게 띠내 보려고. 띠내 놓으면은 거기서 그, 이 새끼가, 새끼를 안 치겠나 싶은 그런 어리한, <laughs> 어리숙한 생각에 해봐, 생각을 그 해가지고 그 뭐고 한번 그래 해보려고. 뭐 죽어도 할 수 없고요. 몇 개만 해보려고, 몇 개만. 이거 이마에 살려놨는데 또씨 다 뭐 쑤시 가지고 뭐 삭 죽이나 보면, 네. 와, 좀 안타깝잖아, 안타까워. 그러니까 몇 개만, 몇 개만 요래 보고 좀 또, 또 나무 큰 놈들 그런 거만 해가 몇 개만 해보고, 그래가 이제 옆에 새끼를 치면은 그래도 뭐, 어? 또 그래가 삼 년을 기다리면 또 안 되겠나. 우리 농사는 또 기다리면 아이가. 예. 그래가 우선에 뭐고 <clears throat> 자꾸 말만 하지 말고 했는 거부터 요거 뭐고 요, 요거 뭐야 저거 전지 먼저 해놓고 하려고요.
받지 못할 것이다.
아, 배운 대로, 배운 대로 한번 보자. 배운 대로.
오
이게, 예. 예, 내가 지금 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. 나도 처음 하다 보니까 이래 있는데 어딜 잘라야 될지 모르겠어. 그래가 뭐 우선에 밑에 대충 한번 잘라봐요. 이래가 뭐 죽으면 뭐 설마 죽진 않잖아요. 뿌리가 살아있는데. 이 사람 뭐 이래 해보려고 지금 이짝이짝 몇 개 잘라봤는데 나도 지금 긴가민가 해요. 뭐 또 죽이봐가 뭐 경험이 죽으면 뭐 경험을 쌓는 거 아이가. 어차피 뭐 인생, 에? 이제 죽어도 아직 뭐 자라나고 있는 새싹들, 에? 한 몇십 주가 아직 저에게는 있어요. 있으니까 뭐 걱정하지 마시고. 그래가 한 요 정도 지금 계속 자르고 있어요. 그럼 뭐 이래 지켜봐야 돼. 내년에 이제 이게 커질지 안 커질지 그냥 그렇게. 자, 저거도 자, 자, 이거도 잘라보자고. 그래. 또 요거는 또 요마이 자르고 저건 또 좀 뭐고 요렇게 요렇게 이제 번갈아 가며 해보는 거지. 요건 조금 더 한 길게 한번 잘라놔 볼게. 내년에 또 어떤 현상이 생기는지. 근데 나는 이제 실험을 해보는 거라. 아, 마, 마, 야, 엄나무, 야, 전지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이래 해야 됩니다. 이게 아니고, 우리 뭐 또 보시는 분들 중에 초보분들 계실까, 아이가? 초보분들. 그래, 같이 연구를 한번 해 나가 보자고. 그래가 영상을 한번 찍어 봅니다. 그리고 전문가분들이 보시기에 이게 맞는지 아닌지 그걸 좀, 좀 가르쳐 주이소. 이게, 이게 맞는지 아닌지. 이렇게 여기 보면은 옆에 막 가지가 옆으로도 막 나네. 잠깐만, 저건 한, 이건 한번 짚고 넘어가야겠다. 여기 보면 가지가 옆에 가지가 이래 나요. 이게 옆에 이렇게 이거 보면 옆에 가지가 나거든. 아. 이거 그리 그냥 이, 이 원대를 살리느냐, 살려가 좋으냐, 아? 아니면 이 옆에 옆에 가지 나는 게 살리는 걸 좋으냐 하고 보이 어떤 전문가분이 카시더라고. 자, 이럴 때는 곁가지를, 예, 이럴 때는, 예, 그래, 이 원대가 있고, 내가 그냥 원대라 할게요. 나는 용어를 잘 모르요. 그 옆에서 나오는 곁가지가 있는데 이거를 죽이뿌락 하더라고. 이거, 이걸 쳐내라 하더라고. 그 이, 이거 쳐내면 이어서 이제 가지가 또 벌시니까. 그래가 뭐 억수로 실한 그 생산, 뭐 상품성 있는 그런 걸 만들 수 있다 하시더라고. 예, 맞는 말이죠. 근데 나는 상품성 보다가 이거 그냥 한번 살리나 보려고요. 이건 뭐 내가 팔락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. 와, 그러고 해보니까 이 가시장갑 이거 이 껴야겠어. 이거 진짜 이거 용접장갑, 용접장갑 이거 안기만은 손에 막 작살날 것 같아. 그러고 뭐, 와, 이게 뭐 전, 전동가위가, 전동가위. 하, 부럽네. 내가 이것저것 많이 질렀거든. 이거 농사 뭐 진짜 손바닥만한 요만한 농사 짓는다고 뭐 이거 사고 저거 사고 해놓을게 뭐. 이번에 내가 엄나무 가지 친다고, 자기야 이거 엄나무 가지 치려고 막 이거 힘든데 가시 찔리면은 막 손가락 막 작살나고 이러면 일도 못 할 것 같아 하면서 그거 하나 사면 안 돼 할게. 이 사람 탁 쓰더라고. 그래가 더 말도 못 꺼냈지. 그래. 진짜 가고 싶네. 자기야 갖고 싶다. 어? 내가 전동가위 하나만 사주마. 내가 어? 엄나무 잘 캐가지고 봄마다 자기, 자, 자기한테 내가 어? 그 잘할게. 이거 맛있게 캐가지고 전동가위 어? 혹시나 이 영상을 보고 있으면 전동가위 얼마 안 하더라고. 그거 뭐 전동가위 촥 촥 하면 얼마나 좋아. 이거 촥 촥 촥 촥. 좋다 좋아. 하여튼 뭐 오늘은 뭐고, 아, 요거에 한번 해보자. 야, 이래 놓고 잎은 이건 따줘야 되나 왜 되노? 뭐 일단 난 아프고 여 밑에 뿌리가 옆으로 이래 벌쳐 있을 거 아닙니까? 그러면 이렇게 쿡 한 번씩 한 번씩 이래 옆에 잔뿌리들을 몇 개만, 이게 다 하면 안 되고. 아이, 잘 안 보이겠다 이거. 됐고 됐고 다시 빨아주고 됐고, 이거 좋네. 자, 요거는 또 요렇게. 아따. 야, 이거는 나무가 뭐 억수로 실하네. 이거는 지금 요 곁가지가 하나 있고 뭐 이래 이렇게 나 있는데 곁가지가 또 이래 있네. 나는 그냥 다 살려 놓으려고 해. 위에 두 개 이거만 자르고 대만 자르고. 전동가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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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전동가위, 전동가위. 오, 자, 그러고 요거만 요 두 개가 있고 요, 요 곁가지가 있어요. 요거에 한번 살려 가지고 요래 한번 만들라 보려고요. 모양이 내내 어떻게 되는지 어떻게 되는지 재밌잖아. 재밌을 것 같고. 그러고 여기도 이렇게 뿌리가 혹시나 있을, 어, 있는 것 같아. 딱 삽을 여보면 하면 딱 뭔가 느낌이 딱 와요. 아, 좀 털내고. 됐다.
만일 일부러 어린이였으면 나의 반드시 그 소식을 전해라 내게서 나는 그 어디 나는 반드시 그것을 작품을 받는다고는 말하지.
됐어. 자,
한 일을 하고
아, 요거 한 삽으로 찌르는 건 한 세 개 정도 했는데 다 하면 안 되고
가운데
한 세 개 정도만 이제 좀 실한 놈으로 했는데 다 하면은 다 해가 죽어보면 안 되고, 그러니까 아유 씨, 요거 했는 것도 뒤다.
일을 하고도 보지 않으면 하나님과
와, 아침에 잠깐 이거는 막 흑쑥 추워 추워 하도 추워가지고 두꺼운 걸 입었는데 또 잠시 했더니까 또 더워. 와, 날씨가 막
사람의
하여튼 요런 식으로 해가지고 오늘 엄나무 전지하고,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초보들은 우리 같이 한번 배워보고요. 이런, 이런 식으로 해가 어떻게 된다 하는 걸 또 내일 또 한번 지켜보고, 정말 그 뭐고 고수분들, 예, 전문가분들이 이렇게 하는 거 맞는지 그 뭐고 여러 보시고 좀 잘못된 거 있으면 지적 좀 해주시고, 예, 그렇게 부탁드립니다. 예, 고맙습니다. 빨리 하고 가자. 덥다.